이거 뭐야? 뭐야? 발차기, 발차기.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초록색, 분홍색, 노란색, 빨간색. 뭐였더라? 오. 뭐야? 사람이 안에 탑니다. 손을 낍니다. 작은 물건, 큰 물건. 아. 빨간색 손인 이유가 저것 때문이구나. 어, 열렸다. 아, 유리였구나. 오. TV도 보지 마! 뭐야, 이거. 어? 나보고 이제 뭐 하라고? 어. 오. 멍청하게 생긴 파피. 뭐 이거 한 개만으로 안 되네. 다른 데 여기 먼저. 뭔 소리야? 어, 열쇠다. 열쇠를 어디 여는 거지? 문 열어! 열어, 이 새끼. 씨. 열어! 어, 이거다, 이거. 1번. 유튜브에서 봤거든, 이거. Where is the Poppy? 어디 갔니? 야, 어디 갔어? 이 짱놈 새끼 어디 갔어? 아이, 저 뭐야, 뭐 얻었어? 코같이 생긴 거. 뭐 하는 거야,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냐, 이번 거? 나 한 개 더 얻었다. 세 개 먹었어, 세 개. 아, 이거 열리는 문이구나. 이건 몰랐지, 내가. 초록색이 없어. 아니, 녹색 어딨어? 아, 여기 있다. 아, 드디어 찾았네, 씨. 뭐 이거 찾는 데만 20분이 걸려. 미친 거 아니야? 됐다.
내놔, 내놔, 그거 내놔. 나이스. 내가 하기에는 좀 게임이 많이 어렵네. 1번이 여긴데. 왜 안 돼? 아, 중간에 있는 그런 거 쳐야 되구나. 여기 쏘면 되잖아. 이렇게 하면 되잖아. 나이스. 자동으로 가는데, 이거? 야, 재밌다. 롤러코스터다. 으, 소리 너무 징그러. 뭐야? 레버를 당겨. 왜 안 돼? 왜 레버 못 당겨? 아, 지금 전력이 없는 건가? 뭐야, 이건? 1번. 맞네. 전력이 없는 거네. 이거 해야 되겠다. 멈추고, 당겨오고, 이거 감고, 그 다음에, 샹. 이 상태로 일단 갔다 온 건가? 여기 먼저 감아야겠다. 됐! 눌렀어. 어, 씨발. 존나 시끄럽네. 개, 이제 짬바 당기면 되겠지? I got you. 여기다가 놔둬야 되는 거. 오케이. 아니, 아무것도 안 보이는 저런 검은 데를 나보고 지금 가라고? 내 걸려가지고 프레임이 안 나오니까 영상이 너무 이상하게 나온다. 깜짝아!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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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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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어디야, 길이 어디야? 아, 씨발. 깜짝 놀래라. 아, 진짜 존나 무섭다. 아니, 이게 등에서 다가오고 있다는 그게 너무, 너무 무섭다, 진짜로. 하필이면 여기서부터야, 또? 나 안 받아. 왼쪽으로. 위로 쭉 올라가셔서, 빠져주시고, 달려가셔서, 씨발, 여기 어디야? 어디로 가야 되냐, 저기서.
내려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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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야야야야야야야, 왜 걸어, 왜 걸어, 왜 걸어, 왜 걸어. 아! 내려, 내려놔! 해해줘 병. 존나 무섭네, 진짜. 와, 진짜 너무 무섭다. 어떻게 이러냐. 아, 나 이거 2편 못할 것 같은데. 2탄 진짜로 못할 것 같은데. 아, 나 진짜로 순간 그거 됐을 때 진짜로 언제 끝나지라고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 도대체. 길이 존나 긴 거야. 언제 끝나는 거야, 도대체. 뒤로 돌아가라고? 꺼져. 약간 백룸 느낌이다. 오르골 소리. 나 오르골 좋아하거든. 옷장인가? 어, Poppy Playtime. 열어? 이걸 왜 열어? 연다, 연다.
You opened my case.
뭐야. 챕터 1이 이렇게 끝나네. 아, 진짜 존내 무섭다. 챕터 3 나와가지고 챕터 3까지 하려고 그랬는데 못하겠는데 나는 진짜로. 아니, 챕터 1부터 이렇게 무서우면 내가 챕터 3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씨. 아, 진짜 너무 무서워. 와, 진짜 근데 재밌다. 진짜 재밌어. 플레이 타임 시간은 짧은데 재밌어, 되게. 오늘까지 여기까지.